어?
에이, 무조건 죽지 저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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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.
근데 집 가라고. 야, 집 가라 했지. 그대라는 사치.
멈춰. 아, 씨발. 씨발년아! 이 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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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. 이 새끼 뭐야, 이 새끼 이성진, 이 새끼 뭐야?
이 씨발년아. 일로와 이 개새끼야.
아니, 맞추라고.
이 개새끼야! <laughs> 야, 테리 테리. 와드가.
뭐야 뭐야 뭐야.
와드가.
뭐야 뭐야 와드 박아놨어. 진짜. 밀어버려 밀어버려. 나 죽었을 때도 밀 수 있거든. 육신.
와, 씨발. 야, 이거.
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.
오 씨발 오 씨발 오 씨발. 맞기 싫어 맞기 싫어. 아.
야야.
자, 자, 자. 야, 이 개새끼야!
보니까 김태훈의 야스오도 뭐 별거 없네요. 아, 섹.
다 있어?
음.